서지우, 이경도 이런 애들.
이제 또 나 잡으면 그땐 너도 헷갈린다는 거다.
3화에서 경도가 알코올 의존증에 걸려 입원을 하고 회사에서 잘릴 만큼 28살 때 힘들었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왜 그렇게까지 힘들어했냐며 내 탓은 한 번도 하지 않냐고 따져 묻는 지우에게 경도는 눈물을 가득 머금은 채 전혀 이해가 안 됐다고 말합니다. 네가 떠난 게 이해가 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경도의 눈물 앞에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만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요. 함께 시청하시는 분들 반응을 보면 내로남불처럼 보이는 지우는 사랑을 못 받고 커서 표현을 못한다고 경도에게 빨리 사랑한다고 결혼하자고 하고요. 경도가 절절한 사랑을 말할 때에는 눈물 난다 박서준, 박서준 눈물에 눈물이 난다. 경도는 절절하구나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그도 그럴게 20살 지우가 갑자기 유학을 가고 28살이 되어 다시 한국에 왔을 때 그녀는 경도에게 찾아갔습니다. 경도는 이제 막 회사에서 적응해가고 있었던 신입에서 대리로 넘어가는 과정에 있었을 거예요. 공항에서 런던행을 막았고 며칠간 경도 집에 머물던 지우가 어떤 돌아오지 않는 경도에게 큰 한방을 먹이기 위해 회사 로비에 기다리고 있었던 그 모습에서 경도는 다시 과거를 회상하게 됩니다. 20살에 한국을 떠나 28살이 되어 약간 웨이브진 긴 머리의 그녀가 회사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는 장면과 오버랩되어서 보이죠. 경도에겐 28살이 진득한 상처처럼 머물러 있습니다. 20살의 경도, 28살의 경도, 그리고 38살의 경도는 전혀 변함이 없는데 지우는 긴색 머리에서 웨이브진 머리 그리고 이젠 중단발로 변화가 있습니다. 28살 그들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4화에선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요? 4화 떡밥과 예고편 분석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떡밥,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내 거 아닌 너. 경도는 지우를 모른 척 하고 싶지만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경도가 술을 경멸하는 이유가 나왔는데 지우를 잊기 위해 술을 먹었는데 그 정도가 너무 지나쳐서 회사도 잘릴 만큼 병원에 입원했었다고 하죠. 세정이 이 둘의 사이를 논문으로 써야 한다는 대사가 나오는데 둘의 사랑의 깊이가 그만큼 깊고 또 강렬한데 또 이 둘이 떨어져 있어야 하니 했던 말이었습니다. 지우는 경도에게 더 이상 상처 줄 수 없습니다. 20살에도 28살에도 1년도 만나지 않았던 경도가 더 이상 자신의 삶에 들어와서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죠. 자림어패럴은 언니 손에 있지만 자신은 혼외자이기에 지분을 주겠다는 아버지의 유언조차 받아들이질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극중에 나오지 않았지만 허세에 찌들어 있는 엄마는 지분이 아예 0%인 것 같아요. 큰딸은 눈치가 보여서 빌어먹을 수가 없으니 작은 딸 지우에게 붙으려고 했는데 이미 그녀는 지우에게 많은 상처를 준 상태였죠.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면서 지우의 친구인 줄 뻔히 알면서도 자기들이 식사하는 룸으로 서빙하지 말라는 무례한 태도는 지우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모든 것을 컨트롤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20살의 지우가 엄마의 강압에 못 이겨 유학길을 오르면서도 경도에겐 별다른 언지를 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경도가 자기를 아예 잊어버릴까봐 두려웠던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지우는 경도에게 유학 간다 간단히 말하고 뒤돌아서 나오지만 경도는 무너지요. 그리고 8년이 지난 28살의 지우에겐 또 다른 시련이 닥치고 서울로 도망치듯 온 것 같습니다. 결혼 적령기에 들어섰으니 사랑 없이 재벌가 자제와 결혼하라는 압박을 받고 있었을 지우는 사랑하는 언니를 통해 혼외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엄마는 지우를 더욱 압박했을 겁니다. 회사 로비에 쑥스럽게 서 있던 그녀에게 성큼성큼 다가간 경도의 발걸음에는 한치의 망설임조차 없었습니다. 불쑥 떠나서 어느 날 불쑥 나타난 지우에게 경도는 늘 진심이었던 거죠. 그렇게 그 둘은 짧고 행복한 한때를 함께 보내게 됩니다. 경도의 자취방으로 보이는 곳에 그둘의 사진이 가득하고 경도가 20살 때 지우개에 선물한 500원이 들어간 목걸이를 지우가 식탁 위에 올려놓고 떠나기까지 그둘은 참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사랑의 깊이가 깊었던 것만큼 경도의 무너짐도 처절했습니다. 경도의 머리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두 번이나 일어난 것이었거든요. 아무런 전조 없이 지우는 떠났고 이젠 20살에 고백한 선물마저 놓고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경도는 지우에 의해 처음 마셨던 술에 의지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의 걱정을 사게 됩니다. 그렇게 힘든 시간이 지나고 현재 언론사 차장으로 오기까지 경도에겐 쉽지 않았던 시간이었을 거예요. 경도를 떠났을 거라 생각했던 지우는 사실 28살 당시 죽으러 간 것임을 말합니다. 경도에게 너를 떠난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마음은 경도에게 둔 채 죽으러 간다는 그녀는 곧 전남편과의 결혼을 했을 텐니다. 혼외자로 아빠와 언니에게 부채감을 갖고 있었던 지우의 마음을 이용해 엄나는 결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을 것 같아요. 망나니로 유명한 전남편이 지우를 마음을 들어하는 것을 알았을 테니까요. 두 번째 떡밥, 지우의 우울증과 알코올 의존증을 만든 엄마와의 관계가 더욱 드러났는데요. 3화 마지막 장면은 세영의 연락에 밤늦게 찾은 경도가 약 먹고 쓰러져 있는 지우를 발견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팬티 하나 입었어.
자림 어패럴의 차녀로만 알려져 있는 지우는 사실 혼외자였습니다. 심지어 아빠가 아닌 엄마가 바람펴서 낳아놓고는 집에서 구박덩어리고 자란 것처럼 나오죠. 엄마는 피는 속일 수 없는 건지 재벌집 자제인 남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지우의 언니 지연은 공부도 곧잘 잘하고 엄마가 하라는 건 척척 해내고 있는데 바람펴서 태어난 지우는 어째 영 기준에 못 미치기만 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우가 그도 그럴 것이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존재인 엄마가 자기를 내치다 못해 어린 시절 내내 속박과 구박을 하더니 40을 코앞에 둔 38이 되어서는 이제 보험으로 여기기만 하니 지우는 엄마가 그저 끔찍합니다.
왜 저렇게 엄마가 지우에게 차갑고 냉담할까 했는데 떡밥이 이렇게 또 풀렸는데요. 그럼 지우의 아빠는 누구일까? 하면 지우에게 따뜻했던 운전기사 삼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우가 28살에 소식을 끊고 사라져 경도와 함께할 때 경도가 집에 지우가 있었음을 알면서도 지우가 한 번쯤은 속편하게 살았으면 해서 비밀을 지켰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잘렸다고 나오고 지금은 버스기사로 살고 있다는 설정이 나와요. 떡밥 셋 경도도 더 이상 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 언니 지연의 알츠하이머를 말할 수 없고 하지만 지우는 잡아야 되겠고 경도는 정체성을 알아야 런던이든 미국이든 갈 수 있을 거라고 설교 아닌 설교를 하지만 죽을 듯이 아프게 했던 그녀가 품에 안기자 밀어내지 못하고 쓰다듬는 경도는 여전히 지우를 사랑합니다. 몇 번이고 떠날 수 있었던 지우에 비해서 경도는 그저 그 자리에 있을 뿐이었죠. 그 둘의 서사가 있는 대학 운동장에 경도는 늘 혼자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지우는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또 잡으면 너도 헷갈려 하는 거라고요. 원망 섞인 눈빛으로 지우를 바라보는 경도, 과연 어떤 대답을 할까요?
나 자꾸 상상을 하게 돼.
4화는 일요일 JTBC 저녁 10시 30분에 방영됩니다. 본방 사수 부탁드려요.